자, 104번. 자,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사면체 OABC에 대해서 OA제곱, OB제곱, OC제곱의 합을 구하여라. 자, 가조건에 의해서 모든 변들은 각각 서로 수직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고, 나에서는 세 변의 길이 합은 13이다. 다에서 넓이 합이 27이다 라고 해놨는데, 그림만 그리면 되게 쉽게 풀 수 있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그림 그릴 것이냐? 자, O가 그냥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 뭐 여기에서 OA가 이런 식으로 간다. 그럼 OB가 이런 식으로 와서 OC는 그럼 수직으로 이렇게 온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연결해 주고요. 여기 연결해 주고 여기 연결을 해주고요. 헷갈리니까 자, 여기 보이는 얘를 이렇게, 자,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가 이것도 90이고 요 뒷부분도 90이고 여기서도 90이 되고 이런 모양의 사면체가 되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요 각 변의 길이를 내가 A 그리고 B, C, OA, OB, 아, 반대로 해놨네요. 자, 여기를 내가 편하게 A, B, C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A, B, C라고 했을 때, 자, 말 그대로 이제 식에 따르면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이 이제 13이 돼버리는 거고요. 넓이인데 이제 다 직각삼각형이 돼버렸기 때문에, 자, 2분의 1 AB, 2분의 1 BC, 2분의 1 CA 한 게 이제 27 이니까는, 자, AB, BC, CA 값은 54다 이렇게 나오겠죠? 그때 우리 물어보는 건 뭐다? A제곱, B제곱, C제곱을 물어보는 거지. 그럼 간단하게 곱셈 공식 변형으로 풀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두 배의 AB, BC, CA의 합만 구해주면 간단하겠죠. 13의 제곱 169 마이너스에 108 해서 해주면은 61. 네, 이렇게 간단하게 답이 나오겠습니다.